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 재밌는 종빈쌤, 신나는 수학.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같이 해볼까요? 재밌는 종빈쌤과 신나는 영어 수업 모두 다 같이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그럼 오늘 또 32번 문제 문항 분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변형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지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문장 제일 앞에 있는 one이 이 문장에 당연히 뭐다? 주어가 되겠죠, 여러분들. 하나는, 그래서 동사는 당연히 단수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치사 앞에 가로 여시고 여러분들 ways 가로 닫으시고 하나는 뭐 중에서, 뭐 중에서, 뭐 primary ways, 주요한 방법들 중 하나는 그 다음 보니까 일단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왔어요. 일단 우리가 WH가 등장하면은 항상 가로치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한번 가로를 이렇게 쳐볼게요. 그래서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도 관계부사든 관계대명사랑 마찬가지로 지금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해석은 당연히 뭐뭐 하는이라고 하면 되는데 이 아이의 특징이 있어요, 사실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만기 부분에서도 유사한 어법이 제시된 적이 있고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상 학교 시험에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항상 수능에서도 자주 언급되어지는 부분이죠. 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일단 어딜 봐야 해요? 이 자리가 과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지 아니 which인지 이거 두 개를 선택하는 거는 결국 어느 부분을 본다? 이 뒷부분을 봐야 되는 거예요. 뒷부분이 뭐한지 안 한지, 그렇죠. 완전한 문장인지 불완전한 문장인지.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특징이 뭐냐면은 뒷부분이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라는 거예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음악은 주어 되겠죠. is able to can 할 수 있어요. 뭐가 take on 뛸 수 있어요. 가질 수 있어요. 뭐를? 중요함을. 그래서 music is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했으니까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죠, 여러분들. 음악이 중요성을 가질 수 있다는 중요한 방법들 중에 하나는 어디에 중요함을 띌 수 있는 우리의 inner, 안쪽의 세계, 내면 세계. 한마디로 음악이 우리 내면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는 바로 뭐다? 뒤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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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죠. 지금 항상 우리가 괄호치는 연습을 왜 하냐면은 전치사구랑 관계절이랑 왜 괄호치냐면은 지금 이 부분들을 결국 괄호친 부분들을 다 지워버리면은 여러분들 뭐가 남아? one이 남고 이거 뒤에 있는 뭐다? is, 수일치를 자연스럽게 우리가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래 왔던 거예요. one 주어가 하나니까 are이 아니라 is가 되겠죠. 하나는 바로 다음과 같은 방식에 의해서입니다. 어떤 방식? 이 부분 중요하죠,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문장이 좀 길어진다 싶으면은 이 문장 구조는 항상 있어요. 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어떻게? 주어 동사 가로에서 수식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것이 interacts with 뭐다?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의해서입니다. 기억과. 어떤 방식으로 상호작용하고 우리 기억은 어떤 경우에 잘 오래 남는지 우리가 뒤에 좀 이제 설명이 쭉쭉쭉 나와야 되겠죠. 지금까지 읽었을 때 이 문장 이 글의 주제다 하는 거는 구라예요. 그런 강의를 한다면은 바로 버려. 넘어가겠습니다. Memories, 기억들이 어떤 기억들? Associate 나왔는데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A with B인 거예요. A를 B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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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B와 연관시키다, 관련짓다 이런 의미죠, 여러분들. 그러면 측면한다면은 A를 이라는 뒤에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거야, 지금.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지금 바로 전치사 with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목적 있다 없다 요 사이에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다? 수동. 그래서 모양이 ing가 아니라 뭐야? Ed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연관된 기억들은 중요한 감정과 연관된 기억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뭐 하는 경향? More 뭐죠, 여러분들? Than 구조도 than 뭐뭐보다 더 뭐뭐한 더 deeply 깊게 embedded 박혀있고 새겨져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어떤 사건이 너무나 행복하고 그랬을 때 여러분들 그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 더 기억이 오래 남겠죠. 우리 살면서 하루에 24시간, 10년만 지나도 몇 시간이야? 그 시간. 그래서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매 순간 우리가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너 어제 2시 25분에 뭐 했어? 아무도 몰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제 하는 기억, 내일은 기억 못하지? 미래니까. 미안해요. 어제 2시 25분에 뭐 했어? 기억 못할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순간에 누군가 싸워서 기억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너무 행복해서 기억이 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사람이 기억이라는 게 뭔가 감정하고 맞물렸을 때 더 오래 남는다라는 내용까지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emotional, 감정을 기반을 둔 감정적인 기억들은 be likely to, 여러분들 have a tendency to, 아까 나왔던 tend to, 전부 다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같은 맥락의 의미들. 이런 감정적인 기억들은 보다 더 할 것 같아요. 뭐 vividly, 생생하게 remembered, 기억될 것 같다는 거죠. Remember 하면은 무엇을 기억하다라고 뒤에 무엇을이라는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있다 없다? 목적어가 목적어 없죠. 그러니까 뭐다? 동사자리니까 수동 되겠지. 그래서 수동이어서 모양이 be PP가 된 거죠. And 형광펜 한번 치보세요. And 뭐야 여러분들? 앞뒤가 똑같아. 되겠죠? 병렬 구조. 그게 앞뒤가 똑같은 거니까 앞에 지금 뭐냐면은 be likely to be PP 나왔어. 그럼 뒤에도 무슨 모양? Be likely to be PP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뒤에 보니까 more까지 똑같이 해놨죠. Be more likely to be recalled 해가지고 지금 앞뒤가 문장 구조 똑같아. 이게 바로 병렬 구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뒤에 똑같아요. recall에 대해서 무엇을 회상하는지 기억하는지에 대한 목적어 없죠. 수동. 그러니까 be PP 되겠죠. 아, 감정적인 기억들이 보다 더 생생하게 기억된다. 그게 보다 더 잘 회상이 된다는 거죠. 내가 생각하고 싶거나 무슨 일이 탁 일어났을 때 더 그때의 순간이 더 잘 기억이 된다는 거죠. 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래서 여기 than이 있네요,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사실은 아까 전에 이 구조였던 거야. More than 구조. 되겠죠? Neutral, 중립적인 그러한 기억들보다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훨씬 더 잘 기억이 될 것 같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 서술형 해서 한번 내기 괜찮네요. 아, 감정적인 기억들은 보다 더 vividly, 생생하게 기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감정적인 기억은 또 뭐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보다 더 기억해낼 가능성이 큽니다. 뭐다? 중립적인 기억보다. 아무튼 이 부분은 여러분들 그 서술형으로서 한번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별표 20만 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문장 구조를 저희가 한번 정리해 보자면은 이런 거죠. 아, 감정적인 기억들이 지금 and 병렬에 의해서 여러분들 그 두 문장이 합쳐졌다고 보면 돼요. 그 감정적인 기억들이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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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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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거예요. 알겠죠? 그 감정적인 기억들은 보다 더 생생하게 기억된 경향이 있고 보다 더 잘 회상이 된다는 거죠. 뭐보다? 중립적인 기억, 감정이 배제된 기억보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neutral emotion 이런 경우에는 neutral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휘적으로 빈칸 문제적으로 굉장히 잘 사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요때 since는 뭐뭐 because의 개념인 거예요. 아, 음악은 극도로 emotionally 감정을 evocative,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들? 공포 영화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귀를 막고 무음으로 음속을 해놓고 본다면은 그렇게 무섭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 사실은 사운드라는 것이 사람의 이 감정을 굉장히 자극시키고 더 증폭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이라는 것이 감정적으로 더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중요한 삶의 사건들은 be emotionally, 감정적으로 heightened, 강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뭐랑 더불어서? Music하고 더불어서 되겠죠. Heighten 하면은 emphasize. 무슨 말 알겠죠? emphasize의 개념이기 때문에 무엇을 강조하다, enhance, 강화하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강조하든 강화하든 고조되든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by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 없어요. 또 뭐다? 수동. 그래서 be p.p. 모양이 된 거죠. 아, 중요한 삶의 사건들은 감정적으로 강조가 될 수 있습니다. 뭐의 존재에 의해서? 음악의 존재에 의해서. 뭐 하면서? 콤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아, 확실하게 해주면서, 아, 사건의 기억들이 deeply, 더 깊게 encoded, embedded, 새겨지고 암호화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되시겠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도 우리는 주제 문장을 찾을 수가 없어. 이게 정상적인 단계예요. 이 문제는 그 사실은 굉장히 괜찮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 어떤 시그널이나 문장 구조로 지금 현재까지 주제 문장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이때까지 논리적 어떤 문장이 주제야 하면은 그건 언어적으로 우리가 접근한 거지 수능인으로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분석적으로 명확하게 글쓴이가 이걸 주제 문장이라 쓴 거야 라고 언급하기에는 그 어떤 힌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retrieval. 이런 회상은, 회복은 뭐, 이러한 기억들, those memories에다가 여러분들이 형광펜 쳐주셔야 될 것 같아요. Those memories가 나왔으니까 이 those memories를 활용해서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것도 괜찮고요. 또는 이 부분을 활용해서 글의 순서 문제도 가능하다. 글의 순서 문제에서 굉장히 핵심 포인트가 되었던 부분이 바로 이런 those memories가 활용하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네요. 이러한 기억의 회상은 is enhanced, 강화되어져요. Emphasized, 강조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맥락적인 contextual effect에서. 일단 those memory 앞에 나왔던 기억을 언급하는 거니까 바로 앞문장이 되겠어요. Memories of key life event can be heightened. 이거죠. 기억들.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들의 기억들은 바로 강조되어진다는 거죠. 음악에 의해서. 아, 기억은 바로 음악과 합쳐지면 오래 남는다. 사건이 음악과 합쳐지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들을 회상하는 것은 당연히 그 음악이 들려지는 contextual, 맥락적인 효과에 의해서 강화되어진다는 거예요. 갑자기 context가 나온 거야. 당황스럽죠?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 설명을 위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썼네요. 그럼 뒤에 부분은 어떤 부분? 완전한 부분이겠죠. 이 맥락적 효과는 뭐냐면은 recreation, 바로 재창조인 거야. 뭐에? of 전치사 괄호 여시고요. 이거 괄호 잘못 쳤다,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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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 to 전치사 괄호 여시고 that 괄호 닫으시고 되겠죠. 재창조한 거야. 유사한 상황의 재창조가. 그래서 recreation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의 주어가 되는 거죠. 요때 that은 앞에 나왔던 context랑 같은 거, 같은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context랑. 그래서 유사한 이런 맥락 상황의 재창조는 뭐랑 유사한 상황? In which 뒷부분 하는 이 뒷부분 하는 이 상황과 유사한 상황의 창조는 되겠죠. 기억들이 뭐다? Encoded, embedded, 암호화되는, 새겨지는 바로 그러한 상황과 유사한 맥락에서의 재창조는 can facilitate, 촉진시킬 수 있어요. 그 기억들의 retrieval, 회복하는데, 회상하는데 촉진시킬 수 있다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쉽게 얘기하면은 어떠한 기억이 여러분들 새겨진 거야, 몸에. 어떤 기억이 남았겠죠. 인상 깊었던 기억. 인상 깊었던 기억인데 그 인상 깊었던 기억은 those memory에 의해서 음악이 곁들여진 어떠한 상황 장면이 있겠죠. 그래서 여자친구를 이제 길 걷다가 길거리에 음악이 따라 따라라라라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데 그 꿈에 그렸던 그 이상형인 남자 또는 여자분이 걸어오는 거야, 학생이. 그때 햇살 가득히 받으면서 얼굴에 빛이 나면서 그 음악, 그 길거리, 그 소리들, 이 모든 상황이 순간적으로 그 사람의 기억이 됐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 음악과 그 길거리에 차들이 지나가는데 그 사람만 빛이 나는 그러한 장면이 머리에 기억이 됐어, 내가. 근데 길을 걷다가 우연히 또 그 노래랑 그 조명이랑 그 시간대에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되면은 그때의 기억이 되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한 개 더 하면은 음악적인 것도 그렇지만 후각적인 것도 한몫을 할 것 같아요. 그 여자 지나가면서 그 여자나 남자분한테 나는 그런 향기, 향수 냄새. 그래서 길 가면은 이 향수 냄새 누군데? 라는 여러분들 그 재빠른 누군가 인물을 떠올리거나 그때 회상을 추억하는 경향이 있잖아. 한 번쯤 경험 안 해봤나? 이건 누구 향기인데? 아, 걔랑 뭐 했었지? 뭐 이런 거. 그런 거 여러분들. 그런 맥락적인 상황적인 게 상황을 다시 한번 recreation, 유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은 이 유사한 상황이 바로 그 잠자고 있던 기억을 retrieval, 회상시키고 시키는데 굉장히 촉진시킬 수 있다, 자극할 수 있다, stimulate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뭐 facilitate 이 단어 대신에 당연히 stimulate 이런 단어도 괜찮아요. 촉진시키다, 뭐 자극하다 이런 단어 괜찮을 것 같아요. 내용 이해되시죠? 뭔가 그 상황과 음악이 섞인 그 기억들이 유사한 음악이 나오거나 상황이 창조돼서 만들어진다면, 제공되어진다면은 당연히 그 잠자고 있던 그 기억을 되살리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 보니까 여러분 이런 내용을 이해하고 못하고란 정답을 찾는 건 또 무관한 거야, 수능인들은. 일단 문제 푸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Thus. 게임 끝. 게임 끝났어요, 여러분들. 게임 끝났어. 이 문제 끝이야. 발로 풀어야 돼.
이 문장이 이 글에 뭐가 된다, 여러분들? thus가 주어가 된다. 아, 주제가 된다. 빈칸 문장이 이 글의 주제인 거야. 볼게요. 이 빈칸은 can activate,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뭐다? 생생한 기억들을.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문제풀이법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빈칸이 주제 문장인 건 결론이 났어요. 근데 여기서 그동안 다른 주제 문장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 이 유형의 같은 경우에는 이 빈칸 문장이 있는 앞뒤 문장이 같은 주제 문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앞뒤에 있는 문장을 compare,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뽑아내시면 돼요. 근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 빈칸 문장이 글의 맨 마지막 문장이기 때문에 앞에 위에 있는 앞에 문장만 보면 되겠죠. 앞에 문장 보니까 those memories라는 지칭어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두 문장을 봐주시면 돼요. 이 주제 문장 thus 빈칸 문장과 위에 나왔던 두 문장을 compare 하면 무조건 빈칸의 정답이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공통적인 부분을 찾으면은 이건 지금 기억 얘기인 거야. memory 얘기. 이 기억은 앞 문장에 당연히 기억이 나오죠. 어떤 거? 인생의 핵심적인 사건의 이 기억들은, 한마디로 사건의 기억들은 지금 빈칸 문장과 위에 두 문장을 compare 할 수 있게 기본적인 받침대 같은 기준점이 된 단어가 나왔습니다. 사건의 기억들이죠. 이 기억들이 뭐 어떤데? 뭐 강화될 수 있다는 거야. 강조될 수 있다는 거야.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 activate, 자극될 수 있다는 거야. heightened, 강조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기억들에 대해서 또 다른 이 기억들은 활성화되거나 강화되고 강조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에 의해서? 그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빈칸의 정답인 거야. 뭐에 의해서 뭐? 바로 뭐다? 상황적인 맥락, 효과, 뮤직에 의해서인 거야. 그래서 이 빈칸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다? 아, 인생의 사건에 대한 이 음악, 상황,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빈칸 문장과 두 문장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빈칸 문장과 비교해 이 두 문장 간에는 기준점이 되는, 빈칸 부분을 제외한 기준점이 되는 공통된 단어가 무조건 있다는 거야. 이 경우에는 바로 뭐다? Memories, memories, memories의 기준점인 거죠. 기억에 관한 얘기하는 거야. 또 다른 기준점 뭐야? 이 기억은 강화될 수 있다는 거야. 촉진되고 자극받을 수 있다는 거야. 기준점. 뭐에 의해서인 거야? 뭐에 의해서. 그 뭐에 의해서 뭐다? Contextual. 뭐? 상황적인 효과. 한마디로 음악이 곁들여진 그 상황. 음악이 곁들여진 상황적 효과. 그게 뭔데? 음악이 곁들여진 상황. 그러니까 정답이 몇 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Context와 music, 이러한 이벤트가 있는 정답 몇 번?
3번이었나요? Rehearing. 아무튼 그거 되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